사용 승인은 2021년 11월 신축에 가까운 통상가입니다. 현재 공실 없이 잘 운영되고 있고 관리 또한 잘 되고 있는 매물입니다.
Oh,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입니다. 지금 보이는 아파트는 946세대의 극동스타클래스 아파트이고요. 도시철도 3호선 청라언덕역과 남산역 사이에 있는 지상 5층 통상가 촬영을 나왔습니다. 물건지 소재지는 중구 남산동이고요. 현재 공실 없이 잘 운영되고 있고 관리 또한 잘 되고 있는 매물입니다. 사용 승인은 2021년 11월 신축에 가까운 통상가입니다. 오늘 매물 극동스타클래스 후문에 있고 근처에는 보성 황실 아파트가 있습니다. 오늘 통상가 도로는 8m를 접하고 있습니다. 1층에는 음식점, 2층에는 교습소, 3층도 교습소, 4층에는 쇼핑몰 사무실, 5층은 뷰티샵이 입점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은 없고요. 엘리베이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95제곱미터, 59평, 연면적은 416.41제곱미터, 126평의 지상 5층이고요. 세 내역은 총보증금 8,500, 총월세는 관리비 포함 560만원, 부가세 별도 금액이고요. 이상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자세한 사항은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남산동 극동스타클래스 후문 5층 통상가에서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